안녕하세요. 저는 송파 바로 옆에서 살고 있고요. 고정강입니다. 지금 현재 직장생활을 하고 있고요. 저는 부동산은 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. 2004년에 농업진흥구역인 땅을 매립지를 2,500평을 동생하고 같이 샀는데요. 너무 문외한이었어요. 땅은 다 그냥 땅인 줄 알았어요. 그게 사놓으면은 몇 배로 오를 거라고 소개를 하더라고요. 개부동산에서. 그래서 그 말이 사실인 줄 알고, 그러니까 공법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 다 땅은 다 똑같은 땅이라고 생각하고 그 말을 믿고 샀는데 아직도 평당 35,000원 그대로 <laughs> 13년, 14년이 지난 그 땅이 지금도 35,000원 그대로예요. 제가 원장님을 통해서 이 초소액 공투를 알게 돼가지고 들어왔는데 왜 그렇게 살았었는지, 부동산은 저하고는 정말 전혀 상관없는, 열심히 그냥 일해서 내 근로 수입만으로 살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집 한 채 있고요. 왜 그렇게 살았는지 너무 자신이 바보 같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뒤늦게나마 이 초소액 공투를 알고 또 부동산에 대한 제 마인드가 바뀐 게 너무 감사하고요. 또 우리 초소액 공투 운영진들 정말 감사드려요. 특히 리더님 봉사하시는 부분 보면서 제가 많이 깨닫기도 하고 감사드리고요. 저도 어차피 초소액에 <laughs> 들어왔으니까 열심히 지금도 한다고는 하는데 더 노력해서 좋은 결과를 얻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
저희가 정말로 14팀까지 오면서 정말 많은 공투를 하고 있었지만은 지금까지 문제가 없었다는 게 정말 정말 우리가 이렇게 이런 것 때문에 우리 회원들이 여기까지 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